저기요, 저기요, 저기요. 혹시 저 기부하세요? 잠시만 멈춰보세요. 혹시 카카오페이 만보기 사용하시나요? 200억 보가 모여지면은 20억이 기부가 돼요.
션과 함께 보면서 쓰고 있습니다.
얼마나 하셨죠?
오늘 2,000보 정도밖에.
아, 그러면 오늘 만보 채우시죠? <laughs> 네.
만보요?
네.
노력해 보겠습니다.
그러면 가시기 전에 저한테 한번 검사 맡으시고 꼭 가세요. 다른 데 도망치시면 안 돼요.
알겠습니다.
네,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입니다.
만보 꼭 채우셔야 돼요!
아, 와.
아, 저는 못 뛰겠어요.
아, 잠깐, 잠깐 일단 볼게요. 아, 잠깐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
너무 힘든데.
아이, 조금 모자라. 아이, 조금 모자라. 한 두 바퀴만 더 뛰어요. 두 바퀴만 더. 화이팅! 안녕하세요. 기부에 좀 관심 있으세요? LONG RUN 아세요?
지금 참여하고 있습니다.
아, 정말요? 그럼 일단 일어나시고요.
아, 네.
트랙으로 올라가셔야죠.
아, 네.
예, 화이팅, 화이팅! 출발! 꼭 검사 맡으셔야 돼요! 화이팅! 화이팅! 와!
검사 받으러 왔습니다.
아, 정말요? 3,000보?
네네네.
지금까지 3,000보 뛰신 거예요?
네네네.
조금만 더 열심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. 아니, 그래도 만보는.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저녁에 여기 다시 오니까 뛰는 사람들 되게 많네. 아, 정말. 여기 완전 기부 채굴장인데. 저 사람들이 다 만보기 키고 뛰면 얼마의 기부가 진짜, 와, 다 만보기 키세요! 만보기 키고 기부! LONG RUN! 200억 가자! 뛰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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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고! 막, 기부금 올라가는 소리. 와, 최고다. 이런 좋은 곳이. 온라인 대회 참가 인증만 하셔도 추첨을 통해 네오테리아 러닝 고글을 드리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